애, 지, 실, 천. 한글로 풀이하면 사랑의 실천이라는 뜻입니다.
문화인류학과 <laughs> 십육 학번 심종우라고 합니다.
아, 그럼 혹시 이제 제가 다룬 영상 주제가 사회봉사 학점이잖아요.
네.
그래서 혹시 그럼 사회봉사 교과목을 언제 이수하셨는지.
어, 제가 사회복 교과를 이번에 코로나십구가 터지고 올해 이 학기에 수강을 신청했습니다.
올해 이 학기라고 하시면 이십일 년도 이 학기?
네.
그러면 혹시 지금은 사회봉사 교과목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어요?
음, 지금은 아무래도 제가 했던 것 중에는 대부분 비대면으로 할 수 있는 것들.
음.
제가 이제 한국, 학교 한국어 문화원인가? 거기서 이제 한글날 기념해서 뭐 한글을 홍보하고 그런 활동을 하는 것들을 해서 그 관련된 자료를 모아서 자신의 뭐 에스엔에스나 에스엔에스나 뭐 그런 영상 그런 것 등에 이제 업로드하는 식으로 한글을 홍보하는 방식으로 해서 하는 활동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아까 다른 분하고 인터뷰를 할 때는 이제 이천이십 년도 이 학기 작년 이맘때는 이제 코로나가 처음으로 들어오니까 그냥 약간 녹화 강의로 해서 봉사활동에 대한 소양 교육? 약간 이런 걸 진행했다고 들었는데, 그럼 이번에는 이렇게 한국어 문화원 말고도 뭐 다른 카테고리 여러 개 있고 그중에 자기가 골라서 진행을 한 건가요?
아, 이번에도 이번에 있었던 게 또래 상담이랑 뭐가 몇 개가 더 있었는데 다 이번에는 웬만하면 활동을 할 수 있게. 아, 작년에는 코로나가 터진 지 얼마 안 돼서 학교나 뭐 정부에서 이런 규제가 없다 보니까 어, 뭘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다 올- 오프라인, 아, 오프라인, 온라인 교육으로 진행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번 학기는 이제 좀 어느 정도 나라에서나 이제 학교에서도 이걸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한 방안이 나- 내려오다 보니까 최대한 이제 활동을 할 수 있는 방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면 혹시 지금 이 사회봉사 교과 활동이 종료가 됐나요? 이제 그럼?
네, 저 이제 마지막으로 최종 보고서까지 작성해서 제출했습니다.
음. 그럼 혹시 약간 이 활동을 하면서 뭔가 배울 만한 점이 있었다던가 아니면 약간 활동에 대한 후기?
배울 만한 점이라고는 그냥 아무래도 제가 직접 자료를 작성을 해야 되다 보니까 자료 작성을 위해서 자료를 이제 모으다 보면서 아, 나도 몰랐던 것들?
음.
그냥 어쩔 수 없는 과제로 하다가 했지만 그래도 거기서 얻는 것들?
음. 음.
그 정도만 있었던 것 같아요. 그거 외에는 딱히 뭘 얻었다라는 건 없는 것 같고.
음. 그러면 혹시 이제 지금 하셨던 사회봉사 교과목이 이제 학생들에게 이 사랑의 실천을 약간 가르치는데 약간 그런데 어떻게 좋은 기여를 하고 있다고 보세요? 아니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저는 그렇게 크게 기여를 하고 있지 않다 생각하는데 이게 물론 취지는 좋지만 너무 한정된 틀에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게 그래 봉사라는 건 아무래도 강요를 받는 것보다 자기의 이제 자기 스스로 하는 건데 약간 사회봉사 학점이라는 이제 학점을 들어야지만 졸업할 수 있게 해- 해버리니까 너무 자기가 하고 싶다는 마음보다는 어쩔 수 없이 해야 된다는 과목으로 과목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그렇게 좋게 보진 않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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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혹시 이제 이건 너무 미래지향적인 이야기긴 한데 그러면 과연 이제 대학생들이 이렇게 봉사활동을 통해서 약간 사랑 실천이라는 정신을 좀 마음속에 가지고 어떻게 사회로 나가려면은 이 사회봉사 교과목이라는 거에 대한 형태 혹은 진행 방식이 어떻게 바뀌는 게 맞다고 생각하세요?
이게 너무 그러니까 확실히 이게 아무래도 너무 이상적이긴 한데 일단 제일 좋은 거는 그 과의 특성에 맞춰서 할 수 있다면 그게 제일 이상적인데 아무래도 그게 힘들다 보니까 저는 일단 좀 사회봉사의 틀을 좀 넓혀야 하지 않나.
음, 음, 음.
너무 한정되다 보니까 할 수 있는 것들이 좀 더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게
아, 그러면 과연 사랑의 실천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딱 떠오르는 건 이게 나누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네요.
음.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문화인류학과 십칠 학번 전호인이라고 합니다. 네.
혹시 그럼 사회봉사 학점을 언제 이수하셨다고 했죠?
저는 이천이십 학년도 이 학기, 그러니까 작년 이 학기에 했고요.
음,
딱 그 코로나 터지고, 그다음에 아마 일 학기 때는 어떻게 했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 학기 때 그때 딱 그 녹화 강의로 올라오고 그 소감문 하나씩 썼을 때 했던 것 같네요.
음. 그러면 혹시 이제 주변 동기나 선배들 중에서 이제 코로나십구 이전에도 사회봉사를 들었던 사람들이 있을 거잖아요?
음. 네.
혹시 그때 약간 어떻게 진행됐다 이렇게 들으신 적이 있나요?
음. 일단 근데 다들 사회봉사를 하면 좀 약간 일 학년 때 그냥 빨리 해버리자. 나중에 뭐 전공 많이 들어야 되니까 아니면 뭐 일 학년 때나 이 학년 때 좀 빨리 해버리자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고요.
아, 음,
그러니까 좀 그랬던 것 같고 졸업하기 전에 그냥 막 삼, 사 학년 때 하기엔 너무 힘들 것 같으니까 그때 하자는 애들이 좀 많았고 그리고 막 동아리 차원, 제가 중앙 동아리를 했었는데 그때 막 방학 때 그 농활 가자고 그거 가면 사회봉사 학점 준다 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었고 그리고 그래서 그냥 그거는 한 며칠만 그냥 빡세게 한 이박 삼 일, 한 일박 이 일, 이박 삼 일 이렇게 가면은 그렇게 주는 거였고 아니면 이제 그 제가 지나가면서 봤던 건 저기 학생 식당에서 십칠, 십칠 밤?
음, 음,
십칠 밥이었나? 십칠 반이었나? 그래서 그거 봉사도 있었고요.
음,
저도 정확하게 뭐였는지 모르죠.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그 원래는 그 박물관, 한양대학교 박물관에서 인턴십 하면 사회봉사 학점을 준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온 적도 있었고요. 그래서 방학 때 그거 하면 그렇게 준다라고 하는 경우도 있었고 뭐 그런 식으로. 아, 또 있구나. 그 막 점자로 옮기는 거, 책 같은 거 들어오면 시각장애인 분들용으로 점자로 번역하게 그걸 책을 좀 받아 타이핑 받아 치는 거, 그런 거 하는 친구들은 본 적이 있습니다.
아, 그 약간 번역해주는. 예. 음. 그럼 혹시 작년 이 학기에는 어떻게 그 과목이 진행이 됐어요?
음, 일단 코로나가 터지니까 뭐 어딘가를 가거나 뭐 누굴 만나거나 할 수 있는 상황이 전혀 아니었고, 또 거리두기를 일단 정부 차원에서 시행을 했기 때문에 뭐 오 인 이상 집합이 안 되는 경우니까 사실상 거의 온라인으로 대체를 했었고요.
예. 음, 그쵸.
그래서 그, 아, 그 주마다 녹화 강의 같은 걸 하나씩 올려주시면 그걸 보고 이제 소감문을 써서 제출을 하는 거였는데, 음, 사실 주제가 굉장히 다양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네. 근데 저도 사실 기억이 안 나서 제가 썼던 거를 혹시 몰라서 가져와 봤거든요. 파일을.
어,
그래서 아이패드를 들고 왔는데, 제가 뭘, 뭐가 있었지? 그리고 그거 중에 준박쌤이 수업하시는 게 있었어요, 하나. 썼었는데, 이거 나오나? 이게 일 주차고요.
어, 이렇게 이제 주마다 녹강 보고,
네. 네네네. 그래서 뭐, 여덟 개 하고 출석하고 강의 듣고 소감문 내고 이런 식이었고, 첫 번째 게 한양대학교 사회봉사단의 봉사 현황 및 전략이었네요.
아, 어,
그래서 들었는데 사실 뭐, 아, 이건 얼굴이 나오면 안 됐던 걸까? 아무튼 아, 사실 솔직하게 말하면 그냥 정말 그냥 나왔던 키워드만 메모해놨다가 그냥 거기다 그냥 똑같이 <laughs> 되게 쓰고를 많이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렇긴 하죠.
아, 야- 약간 모든 대학생들이 다 그렇지 않아요? 음.
네.
아, 그럼 약간 혹시 뭐 들었던 이제 그 십육 주차인가요, 그럼?
네, 그 일 주차부터 십오 주차까지 있네요. 여기 적은 거는.
음, 그럼 혹시 그때까지 들으면서 약간 기억에 남았던 내용이 있다든지 그런 건 딱히.
기억으로 하면 뭐 사실 저는 근데 사실 뭐 내, 강의 내용이 기억에 남는다기보다 어 그냥 내용 자체는 사실 그냥 듣고 다른 과목들도 듣고 뭐 과제도 해야 되고 하니까 그냥 뭐 시간을 많이 투자하기도 좀 어려웠고 그냥 좀 빨리빨리 써서 내자라는 느낌이 좀 더 강했고, 그리고 제가 내가 뭐 직접 뭐를 제공을 하거나 이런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좀 그런 사랑의 실천이라는 걸 느끼긴 좀 어렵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긴 했는데, 아마 코로나 사태가 이렇게 길어질지도 몰랐고, 그러니까 일단은 비대면으로 할 수 있는 것 중에서 어떤 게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일단 만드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쵸. 음.
그러면 약간 이게 형태가 그거네요. 직접 하진 않고 약간 그냥 소양교육?
음.
약간 봉사란 무엇인가 약간 그렇게 가르칠 수 있는
음, 아, 약간 그런 느낌이었지. 응. 그리고 막 다른 연사분들이 얘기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뭐 봉사활동은 어떻게 스펙이 됐나 뭐 이런 얘기도 하셨고, 지금 보니까 막 유니세프나 뭐 이런 데서 일하시는 분들도 얘기하셨네요.
어, 봉사활동의 스펙 이야기도 했고,
지금 보니까.
음, 그러니까 약간 이 활동보다는 약간 그 봉사활동 정신?
그래서
약간 이걸 왜 해야 하는가 약간 그런 걸 좀 더 설명하는데 치중해줬던 그런 거네요.
약간 음,
음, 그러면 혹시 이제 이제 사랑의 실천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그걸 좀 느낄 수 있으려면 시- 일단 아무래도 대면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냥 사랑이라는 게 뭐 글로도 전할 수 있고 말로도 전할 수 있고 뭐 어떤 행동으로 전할 수도 있지만 그걸 실천을 하는 게 좀 상- 서로 그게 사랑의 실천이라고 생각을 하려면 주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이나
음.
그건 이제 저- 직접 만나서 무언 어떤 행동이라든가 어떤 그런 상황 자체 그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말이라든가 행동이라든가 그게 전부 다 합쳐져야 좀 사랑의 실천이라고 느끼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정리하면은 사회봉사학점에 대해서 이제 코로나 시기에 약간 두 개의 자아가 충돌하고 있는데, 하나는 아무래도 이제 현실상 사회봉사 활동을 하기 좀 어려우니까 녹강을 유지해서 우리가 좀 더 전공 공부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랑, 아니면 이제 실제로 우리가 그 건학 이념인 사랑의 실천을 이루기 위해서는 약간 대면으로 아무래도 진행하고 그 과정에서 이제 봉사활동을 하는 사람과 그걸 받는 사람의 약간 그 행동을 통해서 그게 실제로 나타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거죠?
네네. 아, 예, 예. 예. 어, 음, 음. 근데 하나를 더 덧붙이면, 근데 사실 이제 코로나 때문, 코로나가 많은 걸 이제 뭐라 그래야 되지? 어, 코로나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이제 사람들이 마주치지 못하게 될 일이 굉장히 많아질 거니까.
음, 음,
그래서 코로나가 만약에 종식이 된다고 하더라도 또 다른 전염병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어떤 이유 때문에 직접 가기가 어려운 상황들이 생길 것 같은데 앞으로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고민을 하고 계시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지금 뭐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뭐 카드뉴스를 만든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과제를 주는 것도 실제로 만나진 않지만 어떻게든 뭐 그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뭔가를 하게끔 본인이 좀 고민을 하고 좀 이 부분에 어떤 뭐 이런 봉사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보게끔 하는 활동을 준비를 하고 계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근데 음, 인류학도 그렇고 현지 조사를 아예 못 가는 상황이니까 그 부분도 어렵고 봉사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못 가는 거에 대해서 그 부분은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이 되긴 하는 것 같네요.
음.
네.
사랑의 실천은 과연 무엇이라고 생각하는 건가요?
아, 일단 굉장히 다양한 형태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음.
일단 시작은 어, 마음인 것 같은.
음.
저 사람을 뭐 돕고 싶다 아니면 뭐 아이고 깜짝이야. 뭐 돕고 싶다든가 아니면 뭔가 도움이 되고 싶다든가 뭔가를 주고 싶다든가 하는 그런 마음? 그게 시작이고 그걸 어떤 형태로든 그 대상한테 전달하려고 하는 방법? 어떤 방식이든 뭐 글이든 말이든 뭐 아니면 봉사든 아니면 뭐 경제적인 지원이든 그 방식은 굉장히 여러 가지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은 먼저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공학대학 건축학부에서 현재 사 학년이고 휴학 중인 장재희입니다.
음, 그러면 혹시 이제 사회봉사 학점을 이수하셨나요?
저는 십구 년도 이 학년 일 학기 때 이수하였습니다.
음, 그럼 혹시 당시에 약간 사회봉사는 코로나십구 전이니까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었는지 간단한 개괄 같은 걸 이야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코로나십구 이전에는 이제 교내 활동을 통해, 그러니까 교내 활동 중에 봉사활동 단체를 통해서 봉사학점을 취득하는 방법이나 아니면 직접 센터 등 기관 등을 방문해가지고 봉사시간 삼십 시간을 채워서 봉사학점을 취득하는 활동들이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음, 그럼 혹시 그 활동들 중에 어떤 활동에 참여하셨어요?
저는 그 사당역 앞에 위치한 까리따스 종합사회복지관이라는 복지관에서, 어, 그쪽을 다니면서 복지관 안에 내부에 위치한 북카페를 관리하거나 아니면 그쪽에서 관리하고 계신 지체장애인 학생분들의 수업을 보조하는 역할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럼 이제 그때 뭐 북카페 관리라든지 아니면 그분들 수업 보조를 하면서 제 생각엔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은데 일이. 그리고 실제로 이제 평일에 안산에서 사당까지 왔다 갔다 하는 것만 해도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그럼 혹시 그때 활동을 통해서 약간 내가 뭔가 배운 점이 있다고 하면은 어떤 걸 배웠는지.
음, 저는 방금 말씀해주신 것처럼 제가 이 학년 때는 이제 기숙사에서 거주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다들 아시다시피 사당역을 가려면 삼일공일 타서 <laughs> 내려가지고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한 번씩 갈아타야 되고 해가지고 거의 왕복 두 시간이 걸리는데, 그리고 두 시간 걸려서 힘들었던 적도 있었지만 이게 학교에서 다 들으라고 필수로 강요하는 이수 과목이기 때문에 솔직히 시작할 때는 귀찮고 힘들었었는데, 근데 활동을 하다 보니까 복지관 선생님들 분들께서도 저희 학생들한테 너무 관심 먼저 주시고 맨날 봉사활동 끝나고 집 갈 때마다 먹을 거 챙겨주시고, 그리고 지체장애인 학생분들도 저 올 때마다 아, 매주 오는 거 기다렸다고, 사실 그때 활동에서 연락처 공유해가지고 아직까지 연락하는 학생도 있거든요. 그 정도로. 그래서 그렇게 활동을 하면서 많이 챙겨주시고 사랑 많이 받다 보니까 그때부터 조금 봉사활동이라는 그 항목에 의의를 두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봉사활동을 더 하고 싶으니까 자연스럽게 교내 활동 중에 어떤 봉사활동 단체가 있나 알아보게 되었고, 그래서 뭐 희망한대나 뭐 복나눔 멘토링이나 한밀레 등 교내에서 할 수 있는 봉사단체들에서 봉사활동을 많이 했었습니다.
음.
현재도 하나 하고 있고요.
과연 이런 사랑의 실천이 이렇게 사회봉사 과목 이수를 통해서 잘 이해되고 그리고 학생들 사이에서 또 그게 잘 실천된다고 생각하시는지,
음, <clears throat> 이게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거는 학생들이 그 봉사활동이라는 그 항목에 어떻게 의의를 두고 참여하는가에 따라서 학생들마다 개개인 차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앞서서 제가 답변 드린 것처럼 저는 봉사활동을 하면서 그 복지관 선생님들과 지체장애인 학생분들이 저한테 먼저 관심 주시고 사랑 주시면서 그렇게 봉사활동의 의미를 더 다져왔기 때문에 저는 제 생각은 저는 사랑의 실천을 잘 이해하고 잘 네, 느끼면서 활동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제 응답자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이제 사랑의 실천이란 과연 무엇인가?
음, 앞서서 제가 답변 드린 것처럼 제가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사회봉사 교과목을 이수하면서 선생님들과 지체장애인 분들께서 저한테 먼저 손 내밀어 주셨다고 했잖아요. 그분들이 저한테 그렇게 관심 많이 저- 가져주시고 저한테 그렇게 베풀어 주시면서 사랑을 주셨고, 저는 또 그 사랑을 받았으니까 이 사람이란 게 받은 게 있으면 줘야지, give and take니까 저도 사랑을 베풀기 위해서 더 봉사활동이라는 그 항목에 더 의의를 두고 활동을 하면서 그 사랑을 실천을 하려고, 실현을 하려고 노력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거기에서 받았던 사랑도 너무 컸기 때문에 교내활동, 봉사단체들 통해서 활동하면서 더 사랑의 실천을 널리 퍼뜨리고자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고요. 네.
사랑의 실천, 쉽지 않은 일이고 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더욱 그랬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이 말하기를 이런 팬데믹은 사회에 계속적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모두가 이런 팬데믹 시기에도 사랑의 실천을 어떻게 이룰 수 있을까 생각해보는 계기로 자리 잡기를 기원하며 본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